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신!
송, 한, 입니다.
입니다.
당입니다.
잔인한 여자라!
지금 인사드린 송신한당의 멤버는 당진의 송악중, 신평고, 당진고를 다니는 학생들인데요. 이 프로그램을 제작하는 피디, 작가, 스텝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저희들의 특별한 공통점이 하나 있는데요. 바로 각 학교에서 상위 십 퍼센트에 해당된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과연 무엇의 상위 십 퍼센트인지 각자 스페셜하게 소개 좀 해주세요.
어, 저는 저만의 욜로 인생을 즐기고 있는 자칭 욜로상의 십 퍼센트 문혜영입니다. 혹시 욜로의 뜻이 뭔지 아시나요?
어, 욜로는 You only live once. 인생은 한 번만 산다라는 뜻 아닌가요, 영씨?
그쵸. 그래서 인생을 한 번만 살기 때문에 하고 싶은 거 다 하고 살고 있습니다, 저는.
아, 멋있네요.
음, 음.
저는 현재 다니는 고등학교에서 성적 상위 십 퍼센트를 담당하는 김세연입니다.
재수없어.
어, 재수없다니요! <laughs> 너무해.
멋있는 거지.
<laughs> 저는 입담과 재치 만점 십 퍼센트를 담당하고 있는 엠씨 문정현입니다. 여기서 송신한당의 송을 맡고 있는 소미는 앞에서 지금 열심히 촬영을 해주고 있습니다.
안녕, 소미야.
자, 그럼 오늘 무슨 얘기를 하면 될까요? 입단 상위 십 퍼센트이신 엠씨님이 설명 좀 해주세요.
저희가 과연 어떤 정보를 드려야 꿀정보일지 고민을 많이 해봤는데요. 시청자분들이 이 영상을 보게 될 십일월에 초점을 맞춰봤어요. 여러분들은 십일월 하면 뭐가 떠오르세요?
당진은 해나루쌀이 유명하기 때문에 저희는, 저는 농업의 날인 십일월 십일일 농업의 날이 떠오르네요. 뭔 소리죠?
음, 저도 십일월 십일일에 가래떡대회가 있잖아요.
네. 그리고 빼빼로데이도 있어요.
그쵸. 고백하기 딱 좋은 시기죠.
음...
음.
왜 로맨틱!
<laughs>
그리고 학생의 신분으로서 가장 관심을 가져야 할 건 바로 수능이지 않을까 싶은데요.
네, 맞죠. 수능이죠. 다른 행사들도 많이 있지만 가장 중요한 행사는 역시 십일월 십사일 날 있는 수학능력시험이라고 불리는 수능이 아닐까 싶습니다. 보통 다른 채널들은 수능 공부법을 올릴 때 저희는 색다르게 시험이 끝난 후에 포커스를 맞추어서 진행을 하려고 합니다. 그러면 바로 시작하죠.
<laughs>
먼저 저희가 이야기를 하기 전에 각 학교의 학생들을 대상으로 설문조사를 진행했습니다. 시험이 끝나면 무슨 기분이 드십니까? 그리고 무엇을 하면서 스트레스를 날리시나요? 라는 질문으로 설문조사를 진행했는데요. 총 무려 백육 명이나 참여를 했다고 합니다.
그러면 첫 번째 질문으로 평소에 시험 기간이 주는 스트레스가 얼마인지 먼저 알아봤는데요. 어, 응답 결과 매우 높음에 칠십오 점 육 퍼센트가 매우 높음에 응답을 해줬어요. 시험 스트레스가 이렇게 높은 줄은 저희가 몰랐습니다.
공부를 잘하셔서 모르셨군요.
아니요. 공부 그렇게 잘하진 않습니다. 그러면
사람마다 스트레스의 정도는 틀리니까 그거는 어떻게 말을 할 수가 없을 것 같아요.
네. 네, 그러면 우리 혜영 씨가 시험 전 학생들의 스트레스의 원인에 대해서 말씀해 주실 수 있으신가요?
스트레스 원인이 어, 너무 많아서
몇 개만 골라 읽어주세요.
음, 일단은 뭐 수학이 너무 싫고 어려웠다.
아,
그리고 성적이 떨어질 거라는 불안감과 압박감이 상당히 많고요.
네.
또한 부모님과 뭐 친구들, 선생님들 사이에서 이제 잔소리 듣는 것 때문에 더
아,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스트레스를 받고 또 잠 못 자고 공부해서 또 되게 엄청 많았고 아무래도 좀 대학
아.
입시가 달려있는 문제인 만큼 더 압박감이 있지 않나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겠네요.
그렇죠.
설문조사 결과를 보니까 학생들의 시험 후 스트레스가 매우 상당하다는 걸 느낄 수 있게 되었는데요. 스트레스를 아예 안 받을 수는 없지만 그래도 각자 다, 나름의 스트레스 해소법이나 멘탈 관리법이 있지 않을까요?
네, 있겠죠. 그러면 저희가 이것도 한번 알아봤는데요. 시험 후에 어, 멘탈이 깨진 적이 있는지의 여부를 한번 살펴보았습니다. 근데 여기서 응답자 칠십칠 점 사 퍼센트가 멘탈이 깨진 적이 있다고 응답을 해주었는데요. 그래서 저희는 궁금했습니다. 이 사람들은 멘탈이 깨졌을 때 어떻게 관리를 하는지 뭐뭐가 있을까요?
지금 보면은 집에서 잠만 자며 휴식을 취하는 사람들이 있다고 해요.
딱 마음에 드네요. 맛있는 음식을 먹는다.
아.
아,
아우, 너무 좋아요.
저는 시간의 흐름.
음.
와, 시간에게 나의 멘탈을 맡긴다. 이런 느낌이네요. <laughs>
근데 맞는 것 같아요. 보통 다 시간이 지나면 잊어버리니까.
네, 맞아요. 그쵸.
그렇죠. 다음 기말고사 오는데 언제까지 그러고 있을 겁니까?
아. <laughs>
<laughs>
아, 또 이렇게 찬물에 끼얹어 주시네요, 혜영씨.
아, 이게 현실입니다.
<laughs> 딱히, 어, 방법이 없기 때문에 운다.
울지 말고 자세요. <laughs>
와.
너무 슬퍼요. 저 진짜.
저도 중학교 때까지만 해도 멘탈 관리법이 따로 없었기 때문에 이렇게 울면서 하루를 지샌 적도 있었습니다. 그러면 일단 입담과 재치 만점이신 우리 엠씨님은 시험 끝나고 뭐하고 놉니까?
친구들이랑 맛있는 걸 먹으러 가고 평소에 제가 좋아하는 영화를 몰아서 봐요. 노트북으로 뭐 몰아서 싹 다 보고, 그리고 저는 이제 소비를 많이 즐기는 편이죠.
음. 아, 그러면 주로 소비하신 물품은 뭘까요?
네. 어, 주로 저는 되게 쓰잘데기 없는 걸 많이 사요. 제가 인테리어 하는 걸 좋아해서 막 무드등 뭐 이런 쓰잘데기 없는 집에 잡동사니들을 많이 사서 쌓아놔요.
아, 아, <laughs> 무드등. 혜영 씨는 시험 끝나고 어떻게 노세요?
아, 저는 뭐 노래방을 가던가 요즘 다이어트로 춤을 그냥 연습 삼아 하고 있거든요.
춤이요? 안 보고 넘어갈 수가 없는데 이거는. <laughs> 네, 혜영 씨 춤 한번 추실 수 있으세요? 여기서?
안타깝게도 장소가 너무 좁네요.
이제 세연 씨의 노는 방법을 알아보도록 할 건데요. 세연 씨는 뭐 하고 노세요?
저는 친구들이랑 노래방에 가서 미친 듯이 헤드뱅잉까지 하면서 놉니다.
그럼 혜영 씨도 했는데 그걸 봐야겠죠?
네.
자, 옆으로 비켜드릴게요, 제가.
아,
무슨 노래 부르실 거예요?
저는요, 저는 노래를 그렇게 잘 부르는 편은 아니지만 고음부는 쫙쫙 올라가기 때문에 어, 혜영 씨 멘탈 괜찮으신가요?
어, 어,
아,
네.
돌아오셨네요.
붙잡혔어요. 아,
혜영 씨, 뭐 듣고 싶은 고음부 노래 없습니까?
아, 티어스요.
아, Tears요?
아, 저만 죽을 수 없습니다. 아.
저만, 아, 이거 너무 높은데, 음역대가. 짜니! 저도 잠깐만 나갔다 와도 될까요?
진짜, 와. 와.
네.
아.
그러면 정현 씨가 음식을 좋아하시잖아요. 그럼 시험 끝나고 먹는 특정한 음식이 있으십니까?
저는 매운 걸 좋아해요. 근데 못 먹어요.
아, 그러면 어, 요새, 요새 매운 거에 신은 강자로 떠오른 마라탕 좋아하십니까?
<laughs> 네. 저 마라탕 진짜 좋아해요. 진짜, 진짜. 지금 먹고 싶다.
정말요?
제가, 저 진짜, 진짜.
아, 마, 마, 뭐, 마라탕 되게 좋아하시는구나.
아, 진짜 여러분 마라탕 먹어보세요. 마라탕 진짜 꼭 먹어보세요. 진짜.
마라탕 맛있게 먹는 꿀팁.
어,
마라탕을 먹을 때는요, 일단 중국 당면을 한 다섯 가닥을 넣어줘야 돼요. 중국 당면 다섯 가닥이랑 면은요, 다른 면을 굳이 필요가 없는데 굳이 면을 먹고 싶다 하면 옥수수 면을 넣어 먹어야 돼요.
다섯 가닥. 디테일하네요. 옥수수먼이요?
옥수수 면이요. 그 노란 색깔 이렇게 약간 긴 면이 있거든요. 무조건 그걸 먹어야 돼요.
아,
라면 사리는 절대 넣지 마세요.
라면 사리는 넣지 말랍니다, 여러분.
라면 사리 넣지 말고요.
이건 꿀팁이니까 기억하세요.
어, 야채는요, 좋아하면 많이 넣고 싫어하면 안 넣으면 돼요, 그냥 야채는. 그리고 그 건두부랑 푸주를 많이 넣어줘야 돼요. 그게 진짜 맛있어요.
푸주?
그 푸주가 그 뭐라 해야 되지? 쭈글쭈글한 무슨 콩으로 만든 건데요. 그게 진짜 맛있어요.
아, 저는 마라탕을 한 번도 먹어본 적이 없기 때문에 향신료를 못 먹거든요.
그걸 넣어줘야 되고. 어떻게 그럴 수 있어요?
네,
진짜 마라탕 맛있어요. 진짜.
정현 씨가 알려주신 꿀팁대로 제가 한번 나중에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저희가 시험 끝난 뒤 멘탈을 관리하는 법과 노는 법을 주제로 진행을 해보았는데요. 이 영상의 핵심은 시험이었습니다.
맞아요.
자, 그래서 마지막으로 시험에 관련하여 바라는 점이나 하고 싶은 말 있으세요?
저는 학생들에게 하고 싶은 말은 꿈을 찾으면은 그 꿈에 대한 어, 방식이 있잖아요. 어떻게 그 꿈을 이뤄 나갈지. 그래서 그 방식을 찾으면 굳이 공부가 학생들의 삶에서 일 순위가 되지 않아도 되니까 저는 학생들에게 먼저 꿈을 찾아보라는 말을 해드리고 싶었습니다.
네, 아, 진짜 멋진 말이네요. 자, 그럼 혜영 씨는 뭐 있나요? 하고 싶은 말?
제가 추천드리고 싶은 거는 먼저 꿈을 찾으면은 자기가 맞는 꿈을 찾았기 때문에 상당히 노력을 하게 되고 되게 즐겁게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래도 억지로 공부하는 것보다는 되게 재밌게 살 수 있거든요.
네.
네, 맞아요. 이렇게 두 분 다 좋은 말씀을 해주셨는데 제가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은 이제 너무 스트레스를 많이 받지 않으셨으면 좋겠고 이제 앞서 다가올 수능이 있는데요. 수능 보실 때 걱정하지 마시고 다 잘 되실 거니까 그냥 모두 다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맞아요.
네, 지금까지 상위 십 퍼센트가 알려주는 꿀팁, 상위 십 퍼센트는 시험이 끝나면 뭐하고 놀아? 라는 주제로 함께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들에게 작게나마 도움이 됐기를 바라며 저희 송신한당은 여기까지 송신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을 마치기 전 영상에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
안녕. 잔인한 여자라 나를 욕하지는 마. 잠시 너를 위해 이별을 택한 거야. 여기까지 할게요.
여러분, 좋아요랑 구독, 알람 설정도 해주세요. 지금까지 저희는
송!
신!
한!
당입니다. <laughs>